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진짜 대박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양천구 부촌에 위치한 고급 펜트하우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테라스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양천구청, 양천세무서, 양천경찰서 등 이런 관공서들 사이에 위치해 있는 가장 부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건물은 총 1개 동 19개 층 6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66세대 중에 단 한 세대 펜트하우스를 저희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 분양 평수가 70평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view가 멋진 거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1층에만 방이 4개 이상, 그리고 다락방이 2개에다가 이렇게 테라스까지 있는데요. 무엇보다 현관문이 2개예요. 그래서 가족 구성원이 많으면 나누어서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말이 필요 없어요. 일단 바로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펜트하우스 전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렇게 메인 입구가 있고요. 현관이 한 개가 더 있기 때문에요. 부모님 세대, 뭐 자녀분 세대 이렇게 하시면 따로 분리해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메인 입구 먼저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 메인 현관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중문이 여닫이 도어로 이렇게 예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왔을 때 거실이 우측에 마련되어 있고요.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쪽으로 현관으로 들어와서요. 거실로 가는 방향으로 가보면 창문이 굉장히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밑에 학교 운동장도 보이고요. 목동 신시가지, 목동 단지 아파트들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닥은 지금 그란데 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이렇게 멋진 샹들리에가 달려 있습니다. 층고 자체가 펜트하우스라 그런지 굉장히 높아서 아마 3m 이상 나올 것 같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은 wainscoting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다 도장으로 되어 있어요. 전면이 다 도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재가 고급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그냥 여기 view가 그냥 모든 걸 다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저는 방인 줄 알았거든요. 테라스가 마련이 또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펜트하우스의 테라스 공간이고요. 한 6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탑층에다가 단독 공간인데 벽 쪽이 다 막혀 있고 천정이 뚫려 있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빗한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명도 지금 4개가 달려 있는데 벽이 막혀 있으면 좀 답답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창문까지 멋지게 양쪽으로 내주었습니다. 여기서 바베큐 파티 하면은 민원이 들어올 일은 정말 단 1%도 없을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테라스에서 이제 주방 쪽을 소개해드려 볼게요. 주방은 살짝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상판이 정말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만져보면 느낌이 아예 다릅니다. 너무 고급스럽고요. 칼집이 안 나는 그 대리석입니다. 사각 싱크볼 그리고 식기세척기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3구 인덕션까지 옵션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광파 오븐도 지금 화이트 톤으로 예쁘게 되어 있는데 숨은 수납장이 너무 많아요. 위에 아래 이쪽도 수납장이고요. 저렇게 냉장고까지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는 주방입니다. 이쪽에 무선 충전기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이 여기 가운데에 이제 있기 때문에 주방까지 엄청 시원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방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려 볼 텐데요. 1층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여기는 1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도 사이즈가 너무너무 잘 나왔고요. 바닥은 지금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마루가 엄청 비싼 자재라고 합니다. 천연 마루로 되어 있고요. 창문도 지금 바깥에 거실과 같은 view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view를 자랑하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벽에 수납장이 짜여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기 이게 파주에서 나오는 형식인데 안에 빌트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짐 다른 거 배치하는 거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자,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자, 여기는 1층의 베란다 공간이에요. 베란다 공간인데 이제 폴딩 도어로 문이 달려 있고요. 이쪽에 세탁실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의 욕실이고요. 전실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완전 호텔식으로 되어 있어요. 세면대 호텔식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 샤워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요. 완벽한 샤워 파티션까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층 공간인데요. 2층 공간으로 한번 먼저 올라가 보실게요. 여기 2층 공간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2층 공간입니다. 자, 여기는 2층 공간이고요. 2층에는 붙박이장도 있고 이제 마루도 깔려 있기 때문에 창고용으로 사용하시거나 아이들 장난감 방으로 이용을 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자, 다시 내려가 보실게요. 자, 그리고 이제 숨은 공간들을 하나씩 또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통하는 문은 아치형으로 굉장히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도장인데 정말 흠집이 하나도 없고 너무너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다 도장으로 지금 wainscoting 되어 있고요. 저기 가는 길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멋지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도 층고 높고 좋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은 펜트하우스가 목동 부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동서남북 어느 방향도 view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목동 8단지, 9단지가 내려다 보이는 view를 가지고 있고요. 이쪽에 멋진 벽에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두 개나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방이 엄청 크잖아요. 두 개로 나눠서 파티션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 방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 공간 가보실 텐데요. 여기는 이제 벽에 벽지를 아예 안 쓴 구조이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1층의 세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방이 거의 두 개로 나눠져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방에 들어가기 전에 욕실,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안방의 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화장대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일단 마련되어 있고요. 욕실이 정말 너무 멋지게 잘 나왔어요. 일단 세면대가 호텔식으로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유리 안쪽으로 비데, 변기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욕조가 되어 있는데 욕조에서 view를 내려다볼 수 있는 굉장한 멋진 욕실입니다. 지금 화장실도 유리로 다 막아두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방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가 이제 방에 플러스 알파룸이 있는 구조기 때문에요. 여기가 메인 안방 공간이고요. 여기 TV 따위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인터폰 호출하면 할 수 있는 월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양창이기 때문에 view가 정말 잘 나오고요. 지금 비행기가 저기 멀리서 날아가는데 소음은 하나도 안 들리지만 저랑 정면 <laughs> 높이에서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는 점 굉장히 멋진 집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구석구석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네요. 자, 여기에 알파룸을 소개해 드릴게요. 알파룸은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아마 서재 용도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도 view가 멋지게 나오고 있고요. 공간 자체가 일반적인 3룸의 두 번째 방 사이즈는 되기 때문에 서재로 굉장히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 붙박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실게요. 집이 굉장히 미로 같은데 너무 멋지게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지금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 여기도 붙박이장이네요. 따로 옷방을 안 만들어도 될 정도로 방마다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층이 두 번째 2층 공간인데요. 여기도 포켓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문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계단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잘 만들어 두었습니다. 여기도 코트 같은 거 걸 수 있겠어요. 굉장히 잘 나왔네요. 올라가 보실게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복층 공간이고요. 복층 공간이 이제 서 있을 정도로 층고가 높지는 않지만 수납 공간이 붙박이가 두 개나 되어 있고 공간이 넓기 때문에 창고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자, 다시 내려가 보실게요. 자, 여기 이제 안방에서 나와서 공간을 다시 또 소개해 드릴게요. 이쪽에 벽에 수납 공간이 엄청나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신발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가 어디냐면 아까 처음에 소개할 때 저희가 문이 두 개였잖아요. 그쪽에 펜트하우스 두 번째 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나가시면 복도 공간이 나오고요. 이쪽에 신발장이 여기서부터 벽면까지 쫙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한번 문 열어서 보여드리면, 자, 펜트하우스 두 번째 문에서 나가면 이렇게 아까 저희가 처음에 들어갔던 메인 현관이 이렇게 연달아 있기 때문에 정말 두 가족이 사시기 너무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 목동 부촌에 위치한 펜트하우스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주변이 너무 깔끔하고 관공서 사이에 있는 너무 멋진 집이었습니다. 분양평수 70평형이고요. 여기는 단 한 세대이기 때문에 정말 빨리 오시는 분이 보시고 계약을 하실 수 있는 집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저희 신나는 하우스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